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의 사진 음악회가 진행되며 팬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지난 16일 김호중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김호중 공식 채널 2021 7월 16일 디어 아리스라는 제목으로 김호중 씨의 사진 음악회가 팬들의 높은 관심을 자아냈는데요. 어김없이 MC 보라별님은 김호중 씨가 사진을 찍고 싶다고 하며 카메라를 한 대 샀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김호중 씨가 찍은 사진을 배경으로 김호중 씨의 노래를 듣는 사진 음악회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첫 번째 사진과 함께 흘러나온 노래는 김호중 씨의 아무도 모르게 파트너 김호중에서 선보였던 백지영 씨의 잊지 말아요 였는데요. 음악과 함께 공개된 사진에는 포도 한 송이와 낯선 그곳에서 잘 지내는 거지 라는 문구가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어 다음 곡으로는 홀로 아리랑을 선곡했습니다. 해당 노래와 함께 고양이가 대문 틈 사이로 들어가는 사진과 함께 당신이나 나나 저 자세로 살자 라는 문구가 겸손을 강조하는 듯한 김호중 씨의 깊은 뜻이 팬들의 심금을 울렸습니다. 야, 김호중 씨의 명언 제조기 면모가 여기서도 드러나는데요. 이러다 김호중 씨 시집 한번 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김호중 씨의 가슴 먹먹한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영상이 400만 뷰를 돌파하며 팬들의 감동을 이어갔습니다. 지난해 5월 14일 TV조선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김호중 씨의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무대 영상은 지난 16일 조회수 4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영상에는 김호중 씨가 TV조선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내 하나의 사람은 가고 무대 영상이 담겼습니다. 김호중 씨는 영상에서 반주 시작 후 갑자기 눈물이 나온다며 무대를 중단하고 눈물을 훔쳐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었는데요. 노래를 다시 시작한 김호중 씨는 감정을 초월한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압도시켰습니다. 김호중 씨의 중저음 보이스에 깊은 감성이 더해지며 보는 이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는데요. 김호중 씨는 뒤늦은 참회를 너는 아는지 라는 부분을 부르면서 마이크를 꽉 쥐고 마치 쥐어짜듯 노래를 토해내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눈물이 팡팡 쏟아질 것 같은 애절한 노래, 천상의 목소리, 명품 보이스, 들을 때마다 가슴이 아립니다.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노래 등 뜨거운 감동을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한희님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별곰님, 울호중님 좋은 소식 항상 감사합니다. 울호중님 축하 축하요.
늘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화이팅! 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조희자님의 댓글입니다. 별곰님 감사합니다. 울호중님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다시 만날 때까지 화이팅! 보고 싶어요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김기자님의 댓글입니다. 호중별님 축하합니다. 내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인데 군백키에도 이렇게 1등해서 너무 기쁘네요. 무척이나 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근무 잘하세요. 우리들의 보배 트바로티 화이팅! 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차인수님의 댓글입니다. 돌곰님 반갑습니다. 우리 호중님 반가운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호중님 노래 나보다 더 사랑해요 노래가 1등이라니 축하합니다. 군 복무 중인데도 1등이라니 아리스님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돌곰님 좋은 소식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달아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됐던 트바로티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김호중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